누가 뽑힐지 과연 주보리!
주보리! 주보리 씨! 이발 유벤투스 되지 마라.
자, 그러면은 과연 어떤 팀이 걸릴지. 리버풀!
자, 리버풀 뿌꾸형 함께.
자, 주보리의 리버풀.
예.
주보리.
주보리님.
자, 주보리의 리버풀.
<laughs> 자, 보리님 일단은 한번 모셔볼게요. 예, 아마 오셨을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어색하시죠?
아, 네, 저 이런 거 처음 와봐요. 너무, 스튜디오가 너무 신기해요.
아, 그러니까 저도 지금 사실 처음 뵈가지고.
네, 아, 저는 이제 33살이요.
예. 보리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좀 있으시네요, 생각보다.
네.
오, 저는 39살입니다.
어우.
아무튼 제가 일단 좀 알아봤어요.
네.
보리님에 대해서 일단은 그 사전에 조사를 했더니 2014년도에 일단은 벚꽃 여행을 한번 가셨고, 네.
네. 그죠? 2014년도에.
그 다음에 메이플 스토리를 하시다가 2차 비번을 잃어버리시고 접속을 끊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좀 거기서 좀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
왜요?
왜냐면 포기가 빠르다.
아.
제가 이런 결론을 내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맞는 말 같아요.
그쵸?
네.
왜냐면 보통 그 2차 비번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게임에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아, 이거를 안 들어간다는 건 조금, 예.
네. 아, 근데 그거는 이제 또 메이플 스토리는 한번, 아, 찍먹해볼까? 했는데, 뭐 2차 비번이 까먹어서 안 들어간 거고, 이제 피파 같은 경우에 제가 2차 비번을 절대 잊어버릴 수 없는 번호를 해놨기 때문에, 예, 피파는 전혀 그런 걱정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오.
예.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사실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지난번에 맞박이가 팀을 맞춰줬죠?
아니에요.
어? 누가 맞췄죠?
저는 환경이가 맞춰줬어요.
갑자기 환경?
아, 환경이?
네.
언제였죠?
2년 전인가?
2년 전에. 그럼 그때 피파 하시고 거의 처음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 이후로도 이제 조금 하긴 했었죠. 근데 해도 해도 안 늘고 처음 한 사람한테도 딱 끼고 하다 보니까 좀, 아, 나 누가 가르쳐주기 전엔 좀 힘들겠다. 네, 그런 판단을 내려가지고 이렇게 신청하게 됐습니다.
오. 일단은 저희 팀에 오신 거는 다른 건 없습니다.
네.
저희는 사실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우승이요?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이 버리는 카드, 그래서 이제 약간, 예, 버리는 카드라고 해서 이제 버리는 카드라고 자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버리는 카드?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다 강퇴시켰습니다.
아,
예, 왜냐하면 그런 이간질러들이 이제 판을 친다면 사실 이 대회 저희 우승할 수 없다.
네.
120명 정도 강퇴했는데, 일단 오늘 옆에 계신 분이 선생님이세요.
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우질 선생님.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좋아요.
저분의 약력, 일단 지금 피파 온라인 4의 여자 1위.
1위!
저 사람을 꺾을 수 있는 여성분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어?
저 친구는 또 남자들 2tier 분들 있잖아요. 뭐 진짜 다 뭐 맞박이, 뭐 두치와뿌꾸, 뭐 아니면 이상호, 김민교 이런 친구들도 다 이깁니다.
네. 진짜요?
예.
와, 아니, 엄청 실력자시네요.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실력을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실력 테스트요?
오, 실력 먼저.
예. 왜냐면 어느 정도 실력인지 한번 보고서 저희가 이제 뭐 패키지도 까고 그 다음에 선수도 팔고 할 텐데, 이게 기본 실력이 어느 정도 알아야 팀 맞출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맞지?
알겠습니다.
저희가 근데 무슨 팀인지는 아시죠?
네.
무슨?
리버풀. 리버풀.
아.
동시에 말했어요.
그래?
<laughs>
동시에 말했어요.
조금 먼저 알려줬는데.
아니, 동시에 말했어요.
네, 리버풀인 건 아시죠?
아, 예, 리버풀 알죠.
그 요거 그 리버풀 유니폼이에요.
네. 아!
와!
제가 사실은 이걸 이제 원래 4개를 사서 우질님도 드렸어야 되는데 우질님을, 예, 죄송합니다.
아! 우질님 거는 없었고, 우질님만?
우질님을 못 드려가지고 우질님이 아쉽게도 죄수복을 이렇게 입고 계신데 일단 입고 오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아, 지금 일단요? 아, 근데 저 안에 속옷 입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갈아입어도 될까요?
오, 뭐야, 그거 무슨 유니폼이죠?
여기 파리네.
이거는 이제
파리는 뭐예요? 그건 또 누가 줬나요, 그건?
파리, 파리인데?
여기 있지도 않은 팀인데 파리는?
파리 생제르맹이 제 원래 팀이에요. 피파 원래 구단이 지금 파리 생제르맹이었는데 이거를 지금 리버풀로 바로
아.
예, 바로 가입고. 네.
갈아입으면서 여기서 제가 여기 뒤에서 좀 살짝 이렇게 뒤로, 아니, 안에 옷이 있습니다.
여기서 속옷 때문에 안 되지 않나? 아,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 한번 갈아입고.
예, 옷을 다 입고 왔습니다. 예.
여기서 갈아입으면 조금.
예, 그래서 조그맣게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코시엘리, 주시엘리.
예.
야야야, 앞에 봐 임마.
누나 앞에 봐.
캠 화면 보지 마.
나 안 봐. 스미마생. 자, 여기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제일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믹슈는 여러분들 움직이지 못하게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우질이 때문에 안 보여 어차피.
어허, 믹슈야, 또 모니터를 계속 본다 너.
아이.
자, 일단은 리버풀 유니폼으로 이제 갈아입고 리버풀로 시작을 하는 주보리님.
좋네요.
그러면 한번 기본 실력부터 한번 저희가 좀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해서 컴퓨터랑 해볼 거예요. 컴퓨터랑. 자, 우질님은 보시고 선생님으로서 기본적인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파악해 주십시오.
네, 한번 볼게요.
보겠습니다. 리버풀 첫 시작.
시작합니다.
어디가 우리 골대인지는 아시죠?
예. 여기. 여기. 왜 애들이 왜 이렇게 느리지? 얘들이 되게 느리게 뛰는데?
오!
와!
뭐야?
뭐야?
이지.
잠시만요. 지금 살짝 조금 놀란 게 뭐냐면 애들이 느리다고요?
아, 예. 왜요? 예, 선수들이 뭔가 <laughs> 느리게 뛰는데?
아닐 텐데.
컴퓨터가.
아, 컴퓨터가.
예, 컴퓨터가 느리게 뛰어요.
방금 ZD였나요?
네, ZD 눌렀습니다.
생각이 좀 달라지는데?
야, 보리는 카드가 아닌데 여기?
그래서 저 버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생각이 좀 달라져.
네, 잠깐만요.
잘하시는데?
잠깐만요.
와, 근데.
오히려 피파에 재능 있으신데?
그죠?
자,
이렇게. 아, 잠깐만.
골대 반대예요.
골대가 반대잖아.
보석 온까지?
<laughs>
골대가 반대, 골대가 우리 골대인 것만 확인하면 지금.
오. 오!
오!
뭐야?
아!
오, 아!
너무 정면이었다. 아, 까비.
방금도 ZD?
예. 그냥 DD 누를걸.
DD면 이제 깔아서 차는 슈팅도 안다는 거죠?
그죠? 그죠? 땅볼로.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
머리로는 아는데 손으로는 잘 못해요.
아, 머리로는 이미 이해하고 있지만.
예, 머리로는 이미 피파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
오.
여기서 차, 차, 이거 차, 차!
오!
와, 와, 이거
오!
뭐야?
들어간 거죠?
아, 근데 이게 사실 상대가 컴퓨터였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네.
요거는 그냥 노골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아, 그래도 들어갔는데 어떻게 노골로.
노골. 이거 노골입니다. 아니요!
아니, 그래도 들어갔는데 어떻게 노골로.
아닙니다.
아,
이건 컴퓨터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아니, 근데 재능이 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띄워주지 마십시오. 정확히 ZD 하는 거 하나만 딱 재능을 느꼈고 나머지는 조금 하타치입니다.
다 뛰어, 다 뛰어, 다 뛰어, 다 뛰어.
오, 근데.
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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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가지고 이거 얘 혼자서
오.
여기서 볼게요. 한번 볼게요.
넣겠는데? 디디.
아,
아!
준혁이 불러와야겠다. 아, 뭐, 아.
저 골키퍼가 너무 잘하는데요?
골키퍼가 잘한다.
에, 말이 안 되네. 너무 족족 다 맞는데?
남탓. 오케이.
제발! 아, 비켜! 와, 제발 비켜! 와, 제발 비켜! 아, 왜 안 비켜? 아니, 이렇게 방해하는 게 어딨어?
와, 제발 비켜.
아니, 저렇게 막는 게 어딨나요? 저거!
일단 왜냐면 또 막아야지. 그럼 열어주면 그게 안 되지 않을까?
와, 그
때려서 막 싸대기를 때리든가 뭐 이래야 되는.
응!
오!
중거리 슛!
오!
나이스!
지금도 ZD.
어때요, 어때요?
지금도 ZD.
중거리 슛, 중거리 슛! 이거는 인정하죠?
요거는 솔직히 예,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2대0 인정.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반.
아, 저 후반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반. 오케이.
아니, 후반에 좀 넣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반에 골 필요할 것 같아요.
그냥 달려. 왜? 아니, 아니! 이거는
지금 방금 본인의 S 눌렀잖아요.
내가? 제가요?
네, 봤어요, 제가 지금 뒤에서.
와, 근데 쟤한테 줄라 한 거 아닌데? 와, 근데 이 마음이랑 다르게 움직이네요? 와, 와.
네, 제가 봤어요. 거짓말 치면 안 되고. 리듬감 게임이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더 편해.
아, 그렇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게 안 뺏겨지네. 비켜라.
자, 2대 0에서 멈췄네.
왜? 아니, 카드를 너무 갑자기 무의미하게 너무 남발하시는 거 아닌가요, 저기?
카드를 갑자기 줬다.
예, 예, 너무 많이 주는데.
무의미하게.
아, 이게 경기장에 바람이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예.
경기장의 바람까지.
어.
저희가 딱 생각한 그 정도예요.
그래요?
예.
세 명 다 1승 카드 내겠는데?
아니야. 아직까지는 보리는 카드가 맞긴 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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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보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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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게.
여기서 한번 볼게요. 아, 저 위쪽에 우리 팀이 오고 있는 거 알았는데 왜 패스를 안 하고 마지막 슈팅을 때려서 주인공의 심리를 보여줬지?
아, 어시스트 하면 내가 주인공 안 되니까.
저 둘 다 너야. 너가 이 잘생긴 애가 아니라 저 위에 선수도 다 너라고.
나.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일단 잠깐만 화면을 좀 바꿔볼게.
아, 너무 아쉽다.
오케이. 일단은 어떠셨어요, 선생님 보시기에?
아, 저는 근데 진짜 재능을 봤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피파는 재능 게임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피파는 약간 공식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공식.
그러니까 피지컬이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공식만 알고 있으면 저 어느 정도 무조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잠깐만, 일단은 공식이 조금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괜찮았던 거 뭐냐면 1번 ZD를 할 줄 안다.
아,
그 뭔가 1대1 찬스 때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1번 괜찮았다. 그리고 두 번째 없습니다.
네. ZD 하나요?
네, 지금은 그렇습니다. 우리는 현실을 파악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긴 해요. 왜냐하면 지금 남은 일정이 오늘, 내일 바로 대회입니다. 어제 휴방하셨죠?
네.
어제 잘 쉬셨나요?
네.
네, 일단은 어제 하루를 날렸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이따가 저희가 대회 연습이 끝나고 가셔도 맹연습을 하셔야 될 거예요. 혹시 앞으로 일정들이 어떻게 되시죠?
앞으로 일정은 없습니다. 대회까지는.
<laughs> 일단 1번 장점 ZD 하나.
네. ZD 하나.
제가 봤을 땐 오늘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단점은요?
우실 것 같은데 다 말하면 한두 개만 너무 급해요.
한두 개만. 네. 아!
막 저기서 선수 막 수비수가 달려오는 것 같고 내 거 공 다 막 뺏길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 어디다 에라 모르겠다 슈팅!
아. 아, 맞아, 맞아.
약간 이거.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인정합니다.
이거 있고요. 두 번째 주인공.
네. 주인공병?
지금 <laughs> 이게 아니 병까지는 아니고요.
정확히 딱 됐다.
그러니까 주인공의 무언가가 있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둘 다 본인인데 얘는 내가 아닌 것 같은 그런 심리가 있는 거야, 게임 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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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하지만 그 둘 다 나야. 저 11명 모두 다 본인이란 소리입니다.
그치만 제가 그걸 중간에서부터 거기 골대 앞까지 끌고 왔는데 갑자기 그걸 다른 애한테 주면.
네. 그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내가 막 저기 중앙서부터 막 와가지고 다 마무리하고 싶지만 그게 안 될 때 있잖아요.
예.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되겠네요. 주보리 본캐 현실.
와, 1초 만들기.
아.